방위사업청은 이천십사 년 삼월부터 개발해온 백이십 밀리미터 자주박격포와 사격 지휘 차량이 시험 평가 결과 군의 요구 기준을 모두 충족했다고 이십칠 일 밝혔다. 신형 백이십 밀리미터 자주박격포는 기존 사 점 이 인치 박격포 대비 사거리가 최대 이 점 삼 배, 화력이 일 점 구 배 증가한 것이 특징이다. 차량의 회전 없이도 박격포 자체가 삼백육십 도 회전하며 목표물 변경 상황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다. 또 자동화 사격 지휘 체계도 갖춰 다른 체계와 연동해 실시간 임무를 수행할 수 있으며 유사시 개별 포마다 구축된 독자적인 지휘 시스템으로 화력 지원을 지속할 수 있다. 방사청은 기존 박격포 운용 인력의 칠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운용이 가능해 미래 군구조 개편에 따른 운용 인력 감소에도 대비할 수 있다고 말했다. 방사청 신형 백이십 밀리미터 자주박격포 개발 성공. 이번 무기체계는 사백십삼억 원이 투자됐으며 한화디펜스, 에스엔티중공업 등 국내 방산업체들과 백여 개 중소협력업체가 참여해 국산화율 백 퍼센트를 달성했다. 방사청 김기택 기동화력사업부장은 백이십 밀리미터 자주박격포와 사격 지휘 차량 개발 성공으로 기계화 부대의 임무 수행 능력이 크게 향상될 것으로 기대된다며 향후 수출도 적극적으로 지원할 것이라고 말했다. 구경 백이십 밀리미터 신형 자주 박격포 개발이 끝났다. 백이십 밀리미터 자주박격포는 자동화된 백이십 밀리미터 박격포를 케이 이백 에이 원 궤도형 장갑차에 탑재한 화력 체계다. 기존 박격포에 비해 포탄 사거리와 화력이 증대된 것은 물론 자동화 사격 통제 장치로 기계화 부대의 임무 수행 능력이 크게 향상됐다는 평가가 나왔다. 더욱이 백 퍼센트 국산 기술과 부품으로 만들어 경제 파급 효과가 크고 수출도 기대된다. 방위사업청은 이천십사 년 삼월부터 약 사백십삼억 원을 투자해 한화디펜스, 에스엔티중공업과 함께 개발한 백이십 밀리미터 자주박격포와 사격 지휘 차량이 시험 평가 결과 군의 요구 기준을 모두 충족하고 체계 개발에 성공했다고 이십칠 일 밝혔다. 방사청에 따르면 백이십 밀리미터 자주박격포는 사거리와 화력이 크게 증가했다. 또 자동화된 사격 통제 등으로 임무 수행 능력이 크게 향상됐다. 방사청은 기존 사 점 이 인치 박격포에 비해 사거리가 최대 이 점 삼 배, 화력이 일 점 구 배 늘어나고 차량의 회전 없이 박격포 자체가 삼백육십 도 회전하며 목표 변경에 대응할 수 있어 변화되는 작전 환경에서 효과적인 화력 지원이 가능하다고 밝혔다. 강선식 백이십 밀리미터 박격포를 적용해 높은 정확도를 자랑한다.
한화디펜스에 따르면 최대 분당 발사 속도는 여덟 발이며 지속 발사 속도는 분당 세 발이다. 최대 사거리는 십이 킬로미터다. 차량의 이동 속도는 시속 칠십 킬로미터이며 수직 장애물은 높이 육십사 센티미터를, 참호는 일 점 육팔 미터를 통과할 수 있다. 또 자동화 사격 지휘 체계를 구축하여 타 체계와 연동하여 실시간 임무를 수행할 수 있으며 유사시 개별 포마다 구축된 독자적 지휘 시스템으로도 화력 지원을 지속할 수 있다고 방사청은 설명했다. 또한 기존 박격포 운용 인력의 칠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운용이 가능해 미래 군구조 개편에 따른 운용 인력 감소에도 대비할 수 있다고 방사청은 덧붙였다. 이번 사업은 국산화율 백 퍼센트로 개발에 참여한 네 개 방산업체, 백여 개 중소협력업체 등 방산업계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에도 크게 기여할 수 있으며 유사 박격포 체계보다 사거리, 화력, 자동화 시스템 구축 등 성능이 우수하여 향후 수출도 기대된다고 방사청은 밝혔다. 센터 방위사업청이 개발 완료를 선언한 백이십 밀리미터 신형 자주박격포 사진 한화디펜스. 백이십 밀리미터 자주박격포는 육군 기계화 부대의 사 점 이 인치 박격포를 대체하기 위해 개발됐다. 사 점 이 인치 박격포는 이십칠에서 사십삼 년 운용돼 노후화가 진행되고 기능상 한계를 보이고 있는 실정이다. 김기택 방사청 기동화력사업부장은 백이십 밀리미터 자주박격포와 사격지휘 차량 개발의 성공으로 기계화 부대의 임무수행 능력이 크게 향상될 것으로 기대된다면서 향후 관심 국가로의 수출도 적극 지원하겠다고 말했다. 창원지역 대표 방산업체인 한화디펜스와 에스엔티중공업이 노후 박격포를 대체하는 백이십 밀리미터 자주박격포 개발에 성공해 이르면 내년 발주와 이천이십일 년 본격 양산에 들어가 지상전력 수주 가뭄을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된다. 한화디펜스는 이십칠일 창원시 성산구 성주동 창원 이사업장에서 백이십 밀리미터 자주박격포 및 사격지휘 차량 체계 개발 종결식을 개최했다. 이십칠일 한화디펜스 창원 이사업장에서 열린 백이십 밀리미터 자주박격포 및 사격지휘 차량 체계 개발 종결식에서 관계자들이 기념 촬영을 하고 있다. 이날 행사는 방위사업청 사업관리본부장이 주관한 가운데 방위사업청, 국방기술품질원, 합동참모본부 및 육군본부 관계자, 체계종합업체 한화디펜스를 비롯한 에스엔티중공업, 엘아이지넥스원, 풍산 등 협력업체 임직원 백여 명이 참석했다. 행사에서는 백이십 밀리미터 자주박격포 및 사격지휘 차량 체계 개발 성과 공유, 해당 개발 관련 유공자 표창, 장비 시연이 진행됐다.
백이십 밀리미터 자주박격포 및 사격 지휘 차량 사업은 한화디펜스를 비롯해 에스엔티중공업 등 주요 방산업체 네 개, 중소협력업체 백여 개 사가 참여하고 있어 본격 양산에 들어가면 지상전력 수주 가뭄을 겪고 있는 이들 방산업체에게는 가뭄의 단비가 될 것으로 기대된다. 한화디펜스와 에스엔티중공업은 올해 정기국회에서 관련 예산이 확보되면 내년부터 중소협력업체들에게 부품을 발주해 오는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본격 양산에 나선다는 계획이다. 해당 장비의 적기 전력화가 성공적으로 진행될 경우 국내 방산업계 활성화는 물론 창원을 포함한 경남 지역 일자리 창출, 사업 관련 중소협력업체의 자금난 해소 등 지역 경제 활성화 및 미래 성장 동력 확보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업계는 전망하고 있다. 또한 방산업계에서 장비의 국내 전력화 여부가 해외 수출에 큰 영향을 미치는 만큼 이번 백이십 밀리미터 자주박격포 및 사격 지휘 차량 전력화가 적기에 진행될 경우 해당 장비의 해외 시장 진출 가능성도 기대할 수 있다. 백이십 밀리미터 자주박격포는 지난 이천십사 년부터 한화디펜스가 완성체계 및 차량체계를 개발한 장비로 한화디펜스의 케이비케이 원 궤도형 장갑차에 에스엔티중공업의 자동화된 백이십 밀리미터 박격포를 탑재해 기존 박격포 대비 사거리를 이 점 삼 배, 화력을 일 점 오 배 증대시켰다. 또한 사격 제원 산출, 방열, 탄약 장전 등 전 사격 과정에 자동화된 시스템이 적용돼 신속성과 정확성이 획기적으로 향상됐으며 타 체계와 연동을 통한 실시간 작전 수행이 가능하고 개별 포마다 구축된 독자적 지휘 시스템으로 화력 지원을 지속할 수 있어 미래 전장 환경에서 효과적인 임무 수행이 가능하다. 방산물자, 특히 완성 장비의 국산화율은 총 조달 가격에서 외화로 지출된 금액을 차감한 비율로 계산된다. 장비 조달에 투입된 국내 생산 요소 및 국내 생산 기반 활용도 평가 지표로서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 결국 국내 방위산업의 현주소를 보여주는 지표라 할 수 있다. 국산화율을 분야별로 보면 국내 기술 기반이 비교적 양호한 탄약, 통신전자 분야는 국산화율이 높고 주요 핵심 부품을 해외 구매에 의존하고 있는 항공, 함정 분야는 낮은 편이다. 한국항공우주산업은 천구백구십구 년 시월 대우중공업, 삼성항공, 현대우주항공 등 삼 사의 항공 관련 부문을 통합해 설립된 국내 유일의 항공기 체계 종합업체다.
이천 년 사월 국산 전투기 케이에프 십육 최종호기 납품을 시작으로 케이티 원 기본 훈련기 출하 및 지상훈련장비 씨피티 일 호기 납품, 경정찰 헬리콥터 비오 백오 최종호기 납품, 보잉 칠백사십칠, 주날개 골격 오백구 기 및 초음속 고등훈련기 티 오십일 호기 출하 등의 실적을 올렸다. 기동 헬기 수리온 개발에도 성공했다. 삼성탈레스는 이천 년 삼성전자의 방산 부문과 프랑스 탈레스사가 오십 대 오십의 지분 비율로 합작해 만든 회사다. 이중 첨단 레이더 분야는 에스티씨의 주력 사업으로 이천팔 년 오월 경기 용인에 국내 최초이자 최대 규모의 레이더 연구소를 설립하는 등 집중적인 투자를 해 괄목할 만한 성장을 거듭하고 있다. 또 같은 해 유월 피쓰리 시기에 장착되는 레이더를 이스라엘 이엘티에이사와 기술 협력해 생산, 공급하게 됐다. 엘아이지넥스원은 천구백칠십육 년 이월 금성정밀공업으로 출범한 회사로 국방과학연구소와 함께 유도무기 및 수중무기, 레이더, 전자전 및 전술정보통신체계, 항공전자무기, 지휘 및 사격통제체계 등 핵심 무기체계를 개발, 생산하고 있다. 또 순항 함대함 유도무기 해성과 수중 유도무기인 잠수함 킬러 경어뢰 청승어, 휴대용 지대공 유도무기 신궁, 중고도 방공미사일 천궁과 지대지 탄도 미사일, 현무 등 첨단 유도무기류 개발에 성공해 주가를 올리고 있다. 두산 디에스티는 이천구 년 두산 인프라코어의 방산사업 부문이 분리 독립한 업체다. 이천이 년에는 삼십 엠 쌍열 자주 대공포를 독자 개발, 공급했고 현재는 차기 보병 전투 장갑차, 차륜형 장갑차 등의 개발과 더불어 포탑 탑재 장갑차 개발에 역점을 두고 있다. 이외 대공포 체계, 로켓 발사대 체계 등과 각종 함포, 어뢰 발사대 등을 생산하고 있는 두산 디에스티는 우주항공 분야에서도 다목적 위성의 고도, 궤도 관제 시스템을 개발한 바 있다.